자, x가 이보다 크고 사보다 작을 때 함수 y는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의 그래프가 사 엑스 마이너스 k보다 항상 아래에 있다. x세제곱 플러스 이엑스제곱이 사 엑스 마이너스 k보다 항상 이렇게 아래에 있다는 뜻이죠. 그럼 x세제곱 이엑스제곱 이항하면 마이너스 사 엑스가 마이너스 k보다 작다지. 이 범위 안에서, 그죠? 자, 그래프로 해석하는 거지. 그래프 그리려면 미분해야지 뭐. 삼 엑스제곱 사 엑스 마이너스 사까지 된 거지. 자, 인수분해 일, 삼, 이, 이 해주면 되지. 육에서 이 빼면 사인 거지. 그럼 x 플러스 이, 삼 엑스 마이너스 이죠. 아래로 볼록인가 이렇게? 뭐하고? 마이너스 이와 삼분의 이인 거죠. 그치? 부호는 플러스, 마이너스, 플러스. 증가함수 증가. 그래프 그리면 돼. 음. 자, 마이너스 이일 때 여긴 거고 삼분의 이 여기 이렇게 있겠죠. 영 콤마 영 지나고요. 마이너스 이일 때 값이 뭔지는 계산 안 해도 되겠다. 뭐, 뭔가 있어. 그 다음 삼분의 이 대입해야겠네. 그치? 왜냐면 이부터 사라서. 여기다 삼분의 이 대입하면 이십칠분의 팔인가요? 뭐 일단 이렇게 점 찍어볼까? 이렇게 어딘가 뭔가 있겠지. 음수인지 양수인지 선생님도 몰라. 그래프를 그려봐. 증가, 감소, 그 다음 증가 이렇게 그렸어. 근데 자, 요게 요 범위에서만 찾는 거지. 어? 이부터 사니까 그래서 선생님이 이 값을 안 찾은 거야, 굳이. 왜냐면 이부터 사면 범위가 어디에 있는 거야? 여기쯤 뭐 이렇게 있겠지, 이부터 사가. 그럼 뭐랑? 이랑 사 값만 찾으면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여기다 이를 대입하면, 자, 이 대입한 거야, 팔. 이 대입하면 팔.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이니까 이 콤마 마이너스 팔인 거지. 다시 이 대입하면 팔, 그지? 이 대입하면 사, 팔, 이 대입하면 마이너스 팔인 거야. 오케이? 그럼 이 콤마 마이너스 팔인 거고, 사 대입하면 육십사, 사 대입하면 사, 사, 십육에 삼십이, 마이너스 십육인가요? 이거 십육이니까 팔십이지. 이게 팔십. 그래프 모양이 조금 이상하지만, 그지? 된 겁니까? 음. 자, 얘가 마이너스 팔이고 팔십이니까 그래프가 요만큼만 있는 거예요. 요만큼만. 마이너스 팔보다는 크고 팔십보다는 작다, 이렇게. 요 그래프가 마이너스 k보다는 작은 거야. 그러니까 마이너스 k가 여기 있어야 돼, 이렇게.
이렇게 있어야 마이너스 k보다 작겠지. 근데 지금 빵꾸가 뚫려 있으니까 이렇게 통과해도 되지. 마이너스 k가 통과해도 작은 거야. 즉 마이너스 k가 팔십보다 뭐 하면 돼? 크거나 같으면 돼. 아, 즉 k가 뭐보다? 마이너스 팔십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지. 자, k의 최대값 그럼 마이너스 팔십이겠네. 오케이?